지금 보시면은 단열재와 벽돌의 사이 틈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냉기가 타고 올라올 텐데, 만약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쪽에다가 우레탄 폼 충전을 하고 있어요. 우레탄 폼을 충전하게 되면은 이 안에 있는 냉공기가 바깥 위로 쭉 올라가서 두 겹석 있는 데서 공기가 빠져나갈 거예요. 여기 위로 쭉 올라와서 상부층 가서 위쪽에서 빠져나갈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쪽에 단열을 넣지 않고 창호를 넣게 되면은 이 단열 이쪽으로 냉기가 있던 부분이 그대로 타고 들어와서 창호 틀로 타서 들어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풍이 들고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시공할 때 여기다 우레탄 폼을 충전해서 아예 냉기를 차단해주는 역할을 해요. 여기다 우레탄 폼을 충전하고 냉기를 차단한 후 이제 프레임 하지 작업을 걸 거예요. 하지 작업을 걸면은 이만큼에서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이 빈 공간에 대한 이 빈 공간에 대한 부분을 단열을 한 번 더 우레탄 폼을 충전하던지, 아니면 이 부분이 넓으면 단열재를 넣고 그 사이로 우레탄 폼을 충전해서 단열을 이 차 단열을 한 번 더 해주고, 창호가 붙으면은 창호가 쭉 들어와서 내부로 사십 밀리미터 정도 나올 거예요. 보시면 내부에 사십 밀리미터 정도가 이렇게 나올 건데, 내부 목공하는 걸 감안해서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지금 프레임 들어온 사이랑 창호가 들어온 사이 이 틈이 또 나올 거예요. 프레임이 이만큼 들어오고 그 바깥으로 창호가 달리면 창호가 이렇게 나오면은 이만큼의 틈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만큼의 틈을 한 번 더 단열재를 넣고 우레탄 폼을 충전해서 냉기가 안으로 들어올 수 없게끔 절대적으로 방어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냉기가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한 후 내부에 내단열을 한 번 더 하고 각재를 대고 석고보드를 치면 안에서 또 공기층이 생기고, 그러니까 외부에 있는 공기가 전혀 내부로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결로 현상이 없다고 저는 판단을 했고, 지금 그렇게 시공을 한 상태에서 뭐 결로 현상이 일어난다는 말, 우풍이 들어온다는 말, 뭐 춥다는 말, 이런 말을 단 한 번도 시공하면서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제 벽돌 시공이 아니고 석재 시공이어도 매한가지예요. 이 저희가 지금 열반사 단열재를 넣었지만 여기를 또 비드법으로 넣어도 압축법으로 넣어도 그리고 우레탄 보드를 넣어도, 보시면은 창호 프레임 내수합판 프레임 옆으로는 저희가 우레탄 폼을 충전을 했어요. 우레탄 폼을 충전을 했고 지금 이 창호랑 콘크리트 사이가 또 비어 있어요. 이 공간을 폼으로 충전해 주는 거예요. 이 공간을 폼으로 충전해 주면은 절대 내부로 냉기가 들어올 수 없는 것이죠. 이제 어떻게 되는지 이해가 되시겠죠?
이렇게 창호 옆쪽으로 우레탄 폼을 다 충전해 놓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전부 다 우레탄 폼으로 충전하기엔 약간 어려움이 있으니 단열재와 함께, 단열재와 함께 이렇게 우레탄 폼을 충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단열재와 함께 우레탄 폼을 충전하는 모습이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벌써 창호 주변으로만 거의 삼중 단열을 한 거예요. 거의 삼중 단열을 한 거니까 뭐 차가운 바람이 들어올래야 들어올 수가 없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창호 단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노가다티비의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